박현수님, 세 명이죠. 네, 들어갑니다.
자, 광풍 완투. 자, 강하게 부딪히죠. 두 선수가. 자, 초반 기선을 제압하기 위해서 자, 해태도 뭐 이에 질세라 뿔치기 계속해서 양 선수 강하게 부딪힙니다. 자, 주둥이를 쑥 넣어봤던 해태.
예, 우주민들은 그 응원 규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밀어붙이는 해태. 저돌적입니다.
자, 재미있네요. 이 광풍과 해태, 해태와 광풍.
자, 불끝치기 날카로워요.
자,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잘합니다. 역시 소리를 잘하면 박수 소리도 크게 나옵니다. 못하면 박수 제가 쳐야 돼요. 박수 소리 조그맣게 나와요.
자, 정신없어요 지금. 자, 광풍은 압박과 뿔 그리고 해태는 첫 출전인데 또 뿔치기, 그 다음에 접근전 다 뛰어납니다. 자, 계속해서 압박하는 해태. 자, 경기 소요시간 1분 20초. 자, 이 대목에서 제가 또 태클을 한번 걸어야 되겠어요. 의령 하욱재 국장님, 왜 소등의 이름 안 썼어요? 잘 안 보이는데 선명하게 쓰시라고 그랬는데.
자, 경기 갑니다.
자, 주둥이를 살짝 집어넣는 광풍. 아하, 주춤. 스텝이 꼬였나요? 우리 이복식 해설위원은 진주편을 들면 안 됩니다. 네, 제가 들을 테니까 중립만 지키고 중계하세요. 진주 소속이기 때문에.
예, 의령 소속의 대태백 지금 세 마리나 8강에 올랐어요.
아, 지금 일진일퇴 공방전 정신없어요. 자, 누가 이럴 때는 이게 난장전이 벌어질 때는 누가 상대방 뿔각 밑으로 뿔을 집어넣느냐에 의해서 승패가 갈릴 겁니다. 이 고가 높으면은 일단 이 박진감 넘치는 경기에서는 불리하다. 일단 자세가 낮고 뿔각은 상대방 뿔 밑으로 가야 된다. 이게 정석입니다.
자, 예.
으이야! 자, 주둥이 들치기.
자, 광풍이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태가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의령의 이 군민들이나 관광객들이 또 의령에서 싹쓸이를 하니까 박수 소리가 광풍의 편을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양 선수 박진감 넘치는 경기 3분 10초.
잠시 심호흡을 가다듬고.
아, 정말 오늘 경기는 지금 8경기째인데 회피 경기가 한 경기도 없습니다.
자, 지금 조금 광풍이 자세가 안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뿔각이 밑으로 가 있는 소는 해태다. 저러면 주둥이를 좌우로 넣어서 목감기를 당할 위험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저 보세요. 계속해서 좌우 주둥이를 집어넣죠. 해태 영리합니다. 자, 고가 좀 높아요. 자, 대치기.
자, 두 마리 너무 잘합니다.
자, 밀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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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봐라.
자, 아유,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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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하.
에이, 이거 잘하네.
야, 완전히 언덕길에서 미끄러지듯이. 야, 이번에는 광풍의 뒷다리가 굉장히 그 와중에서도 무게중심을 잡았기 때문에 넘어져서 큰일 날 뻔했죠.
이런 경기는 결승전입니다. 이 결승전 경기는 다릅니다.
4분 30초 찍어 누르는 광풍. 자, 하도 지금 해태가 파고드니까 위에서 찍어 누릅니다. 소들이 저만큼 영리한 거예요. 아, 이러한 경기 내용으로 가다가는 내가 불리하다. 그러니까 더 이상 파고 들어오지 못하게 찍어 눌러야 되겠다. 영리한 그런 경기 운영을 하는 겁니다. 관중 여러분들이 저희가 이제 중계하고 해설을 이렇게 들으면서 이 경기를 관람하시면 쏙쏙 귀에 들어오고 이해가 빨리 더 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민속 경기에 훨씬 더 친근감과 매력을 느끼실 수가 있다. 동의하시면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 광풍은 이 구사일생에서는 거의 뭐 90% 표색이 짙은데 일어났습니다.
자, 살코를 흔들면 안 됩니다. 예, 살코.
자, 우주님들, 예, 규칙을 철저하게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뭐 우주님들도 좀 신경이 날카로워집니다.
자, 두 분 우주님 살코 진손 엉덩이 뒤로 하세요. 예. 그리고 자, 이분하고 엉덩이 뒤로 하세요. 예. 그렇지 않으면 심판님들 경고 들어갑니다. 예. 엉덩이 뒤로 딱 붙이고 한 손으로 응원하세요. 소들이 어리기 때문에 이 살코 줄에 놀라서 튈 수도 있어요. 자, 정정당당하게 승부 겨뤄주시고요.
자, 두 마리가 뭐 뿔치기도 잘하고 밀기도 잘합니다.
자, 다시 한번 계속해서 밀어붙이는 해태. 자, 우리 지금
광풍.
자, 우리 윤장호, 자, 우주님을 대신해서 조련사로 태어난 그분은 FM입니다. 지금 딱 뒤로 열중쉬어. 자, 우리 하욱재 국장님도 살코 열중쉬어. 뒤로 해서요, 뒤로. 예. 자, 아예 살코를 던지고, 그렇지. 좋습니다. 예. 두 분 우주님께 박수 한번 주시고 매너 좋아요. 자, 뿔치기 박진감 넘치는 경기. 경기 소요 시간 7분 5초. 그러니까 고가 좀 낮은 게 지금 해태고요. 광풍은 좀 고가 높다. 그래서 경기 주도권은 지금 해태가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하욱재 국장 필사적이네요. 의령에서 지금 대태백에서 3두가 올라갔는데 나만 떨어질 수 없다. 이 자존심이 걸린 문제 같아요. 야, 이렇게 죽기 살기로 오는 모습은 처음 보네요.
하욱재 사무국장으로서는 뭐 전부 다 올랐습니다.
1트랩은 지금 편파 방송에 대한 이 항의하는 거죠, 지금. 예, 좋습니다.
예, 윤장호 우주님도 요 소가 집에 한 10주 정도 있습니다.
자, 원투 치는 광풍. 자, 이야, 차, 뒤로 발, 뒤로 발, 뒤로 발, 박수 한번 주시고.
차차, 그렇죠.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잘 앉았다, 오늘.
나이스! 멋진 경기. 경기 주도권은 해태가 잡아가고 있고, 필사적으로 일단은 광풍이 방어하는 그런 경기 내용 가운데 반전이 있을까요? 아니면 주도권을 잡은 선수가 계속해서 경기 끝날 때까지 승리로 이끌어갈까요? 자, 이야, 차차차. 아이고, 차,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헤헤. 8분 33초. 해태승. 야.